반갑습니다. 양산시 치매안심센터에서는 비대면 인식 개선 방안으로 거동이 힘들고 센터를 방문하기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서 비대면 만들기 인지키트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장소에서 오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체험을 맡고 있는 저희들은 센터와 협력하고 있는 물빛나루입니다. 첫 번째 체험 키트는 어르신들 다 받으신 쪼물딱 비누 만들기 체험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선생님 앉아주시고 체험 키트를 받으시는 어르신들은 보면 설명서 들어있죠. 그리고 자, 비누 예쁜 여행용 비누 각이 있습니다. 요 각에는 저희들이 먼저 완성한 쪼물딱 비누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비누 베이스라고 이거는 비누 원재료입니다. 보통 저희들 어르신들도 체험을 많이 해보셨을 건데 비누는 일반적으로 가열을 하여 모든 재료를 녹여서 만드는데 저희들은 체험을 하기 좋도록 가루 비누를 가지고 지금부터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루 비누가 비누 베이스 고체보다는 성분이 더 좋은 거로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선생님 비누 베이스 열어주시고, 그리고 안에는 보면은 키트 안에는 체험하시기 좋은 장갑 2개와 그리고 액체 약통이 하나 있어요. 이 액체 약통에는 다양한 성분이 있는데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숯가루 같은 분말이 있어요. 이 분말은 저희들이 제가 입고 있는 이 옷 많이 보셨죠? 보통 염색을 하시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쪽이라서 옛날 신라시대 때부터 쪽을 염색을 했는데 저희들은 염색을 하다 보니까 이 쪽이 항균 항염에 탁월하기 때문에 몸에도 좋을 듯 하여서 양산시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들이 분말을 만들고 그리고 쪽을 추출하여서 비누도 만들고 샴푸도 만들어 보니까 정말 탁월하여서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체험 키트를 저희들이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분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요 약통에 있는 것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통에는 얘가 단순한 게 아니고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자, 글리세린. 옛날에 손등에 많이 바르셨죠? 글리세린이고 얘는 먹는 벌꿀입니다. 그리고 추출 베이스였고, 그 다음에 우리 보통 요즘은 아로마 해가지고 뭐 정신 명상이라든지 많이 쓰는데 라벤더와 만다린을 저희들은 사용했어요. 숙면에도 좋고 피부 진정작용에 좋기 때문에 저희들이 요 약통에다가 요 모든 것을 정량을 만들어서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쪽비누를 만드는 재료는 설명을 다 하였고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체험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누 베이스 펼쳤죠? 이거 백설기 가루처럼 보이는데 비누를 만드는 원료입니다. 자, 베이스에다가 먼저 분말을 조심스럽게 이어서 저희 선생님 이어주시고 계십니다. 자, 분말을 넣고는 비닐 안에 해야지 얘가 분말이 날리지도 않고 하니까 요 비닐 안에서 모든 거를 90% 공정을 다 할 겁니다. 자, 선생님들 하시고 난 뒤에 쪽 분말이 간단하게 섞이도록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은 아로마 요 약통에 있는 거를 부어 주시겠습니다. 분말만 하면 이 베이스가 절대로 뭉치지 않아요. 요 약통에 있는 아로마, 벌꿀, 글리세린은 촉촉하기 때문에 얘를 부어서, 자, 어르신들 손가락 운동 많이 하시죠? 얘를 쪼물딱쪼물딱 만져주면은 나의 손의 온기와 내 마음의 온기도 같이 합쳐서 단단한 비누를 저희 선생님들이 만들고 계십니다. 시간이 많으신 분은 어르신들 한 5분 정도 쪼물딱 하셔도 되고 1, 2분만 해도 손의 느낌이 이제 비누가 만들어지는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 선생님도 열심히 만드시는데 <laughs> 너무 세게 하면은 비닐이 터질 수 있으니까 쪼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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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만들어 주십시오. 자, 저희 선생님 자꾸만 쪼물딱 하다 보면 가루가 뭉쳐지는 느낌을 내가 손으로 느낄 수 있어요. 얘도 오감 운동이겠죠. 네. 자, 그리고 비누의 차가운 느낌이 점점 점점 따뜻해져 가지고 형체가 만들어지면 저희 선생님 거의 다 만들어졌는데 얘를 비닐에서 펼칠 때 가루보다는 이렇게 덩어리를 져고 비닐이 뭉쳐졌을 때는 비닐을 빼주신 상태에서 동그랗게 만들어서 싹 빼주시면은 비누가 절대로 가루가 되지 않으니까 비닐에서 뭉쳐가지고 자, 빼주시고, 오, 저희 선생님들이 거의 다 이제 형체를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빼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체험 키트에는 완성품이 하나, 그리고 여행용으로 가지고 다니실 때는 분말로 두 개를 만드시고 집에 사용하실 때는 분말로 하나를 만드셔서 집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선생님들은 일단 여행용이 하나 있으니까 요거로 하나의 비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동그라미 비누, 조약돌 비누, 중간에 꽁 큐피트의 화살처럼 이어서 하트도 만들어 보시고 다양하게 손놀이를 해가지고 예쁜 비누를 직접 만들어 보시면 아주 재밌는 체험 키트입니다. 그죠? 자, 저희 선생님, 오! 공이 되었는데, 자, 이렇게 동그랗게 벌써 다 선생님은 어르신들에게 하트를 날리고 있습니다.
네.
자, 동그란 비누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저희 선생님 하트를 들어봐 주시면 어르신들에게 사랑의 화살을 날려드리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비누를 만드셨으면 지금은 약간 아로마가 많아서 말랑말랑할 수 있지만 하루 정도 그늘에 두시면은 비누로 완전히 굳어지시고 바로 사용을 하시면은 얘가 정말 환경에도 좋고 피부에도 보송보송하면서 항균 항염에 좋은 친환경 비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얘 정말 쑥떡 같죠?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체험 되시기를 바라며 두 번째는 저희들 아로마 젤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